안녕하세요. 연세대학교 강남세브란스병원 신경과 교수 치매 박사의 조한나입니다. 노후 준비나 은퇴 후 준비를 생각하면 어떤 게 떠오르시나요? 흔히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요, 아마 경제적인 준비, 돈이나 아니면 신체적인 준비, 몸의 건강을 생각하실 것 같은데요. 의학 연구 결과를 보면요, 우리가 행복한 노후를 보내기 위해서 또 하나 준비해야 될 것이 있다고 합니다. 바로 시간의 준비, 취미 활동인데요. 어느 날 저희 아버지께서 그러시더라고요. 젊었을 때는 일하느라 또 너희들 키우느라 뒤돌아볼 수 없이 열심히만 살았는데 막상 은퇴 후에 시간이 너무 많아지니까 그 시간들이 좀 막막하게 느껴지신다고요. 그래서 저희 아버지와 같은 분들을 위해서 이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오늘 이 영상에서는요, 이미 행복한 노후를 보내고 계시는 나이 들어서도 정말 신나고 재미있게 사시는 분들의 공통점 6가지를 먼저 알려드리고요. 이어서 행복한 노후를 보낼 수 있도록 과학적으로 입증된 은퇴 후나 노후에 하면 딱 좋은 이 취미활동 탑10 10가지를 과학 논문에 근거해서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만 끝까지 보시면요, 이 아버님 어머님의 이 남은 노후의 시간을 더 신나고 재밌게 보낼 수 있는 행복한 노후 준비를 지금부터 바로 시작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먼저 나이 들어서도 신나고 재미있게 행복한 노후를 보내시는 분들의 공통점을 먼저 말씀드릴게요. 이 연구는요, 중국의 장수건강 연구 데이터를 사용했고요. 무려 7,600여 명의 어르신들을 대상으로요, 총 6가지 여가 활동이나 취미를 조사하고요. 과연 이 취미가 성공적인 노화와 어떤 관계가 있는지 알아봤다고 해요. 제가 총 6가지 취미를 지금 불러드릴 테니까요. 한번 영상을 보시면서 각자 몇 개에 해당하는지 지금 바로 세어보세요. 1번 식물 기르기. 이건 집안에서 화분을 기르시는 건 물론이고요. 텃밭을 가꾸거나 소일거리로 농사를 하시는 분들도 해당할 것 같아요. 2번 신문이나 책을 읽기. 3번 애완동물 기르기. 4번 카드나 마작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왜냐하면 이제 이 연구는 중국에서 시행했기 때문에 마작이라고 언급이 되어 있는데 제 생각에는 우리나라로 치면 고스톱에 해당할 것 같아요.
원래 이 고스톱도 머리에 도움이 되나요? 이렇게 외래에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네, 도움이 돼요. 왜냐하면 고스톱이 이제 여러 명이 함께하는 거니까요. 사람들과 이제 어울리기도 하고 또 그림 짝도 맞추면서 머리도 쓰죠. 또 점수도 계산해야 되죠. 이런 과정들이 두뇌 회전에 분명히 도움이 되고요. 또 만약에 부득이하게 또 혼자 요즘은 컴퓨터로 고스톱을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사실 근데 저는 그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이렇게 핸드폰이나 컴퓨터로 이 게임을 배우는 그 과정도 사실은 새로운 배움의 과정이니까요. 그것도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5번은 TV 시청이나 혹은 라디오 듣기이고요. 6번은 정기적인 모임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이건 주마다 달마다 이렇게 정기적으로 규칙적으로 모여야 돼요. 이번에 모이면 다음에 언제 모일지 정하는 그런 모임 있잖아요. 그런 모임이 들어갈 것 같은데, 자, 이 6가지 취미 중에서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총 몇 개신가요? 제가 결과를 말씀드리면요. 이 결과가 정말 재밌는데요. 취미가 하나도 없는 분들에 비해서 취미를 3개 이상 가지신 분들이요, 훨씬 더 행복하고 건강한 노후를 보낼 가능성이 무려 3배나 높다고 하고요. 또 만약에 취미가 어떤 5개나 6개가 되신다면 그 확률이 더 높아져서요, 4배 이상이 된다고 합니다. 이건 정말 신기하지 않나요? 결국 이 연구 결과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요, 어떤 여가 활동이나 취미가요, 한두 개가 아니라 아주 다양하게 5가지, 6가지를 가지고 적극적으로 좀 참여하시고 활발하게 생활하시는 분들이 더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를 보낼 수 있다는 점인데요. 즉, 이런 취미 활동이요, 우리의 신체적 그리고 정신적인 건강뿐만 아니라 어떤 사회적인 측면에서도 굉장히 도움을 준다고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행복한 노후를 준비할 때 돈이나 건강뿐만 아니라 이 취미도 장려를 해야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거죠. 그런데 여기까지 잠깐 들으신 분들 중에서 6가지 취미 중에서 좀 한 가지가 의아하게 느껴지실 수가 있는데요. TV 보는 것도 취미에 들어간다고? 이런 궁금증이 생길 수 있을 것 같아요. 보통 이제 TV 본다고 하면 좀 너무 좋지 않은 습관으로 여기시잖아요. 그런데 그거 아세요? 그나마 TV를 찾아보고 좋아하실 때가 오히려 어떤 이해력이나 기억력이 유지된다는 하나의 증거일 수가 있거든요. 제 외래에서 보면 정말 치매가 심해지게 되면요, 그때는 TV도 거의 보기 싫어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방금 제가 연구 결과로도 말씀드렸지만요, 하루 종일 TV만 보시는 건 사실 취미가 한 개밖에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건 별로 좋지 않고요. 너무 TV만 보시려고 하는 분들을 그걸 이제 못하게 하기보다는 그거는 그냥 그대로 유지하면서 다른 취미 활동을 같이 하는 게 더 효율적일 것 같아요.
그럼 이 연구에서는 과연 행복한 노후 생활의 핵심으로 어떤 걸 생각했을까요? 시 등의 진단 기준에 따르면요, 행복한 노후 생활은 이 5가지의 핵심 요소로 이루어져 있다고 하는데요. 1번 자가평가 건강 상태입니다. 현재 본인의 건강 상태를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라는 질문에요. 매우 좋음 아니면 좋음으로 평가하는 경우가 굉장히 앞으로 행복한 노년 생활을 할 확률이 높다고 하는데요. 자신의 건강을 긍정적으로 좋게 평가하는 사람들은요, 더 낮은 스트레스를 가지고 있고 더 높은 삶의 만족도를 경험한다고 합니다. 이런 긍정적인 마음이 실제 몸의 건강에도 좋은 영향을 미친다고 하는데요. 실제로 지금 건강이 좀 좋지 않더라도요, 아, 내 건강은 좋아. 앞으로 더 좋아질 거야 라고 더 낮게 건강 상태를 평가하는 게 우울증을 예방하고 좋은 생활 습관을 실천하는 어떤 동기를 부여해 주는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행복한 노후 생활의 핵심 요소 두 번째는요, 일상생활 활동을 스스로 할 수 있어야 돼요. 여기서의 일상생활 활동은요, 식사하기, 그리고 목욕하기, 옷 입기, 화장실을 이용하고 스스로 뒤처리하기, 그리고 실내에서 이동하기, 이 6가지가 될 때 일상생활 활동이 독립적이다라고 말할 수 있다고 합니다. 행복한 노후 생활의 핵심 요소 세 번째는요, 바로 신체 활동인데요. 어느 정도 움직일 수 있어야 이게 행복한 노후가 가능할까요? 제가 지금 말씀드릴게요. 한 번에 1km를요, 걸을 수 있어야 된다고 하고요. 또 5kg의 무게를 혼자 들어 올릴 수 있어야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3번 연속으로 쪼그려 앉았다 일어나기가 됐을 때, 이 세 가지 과제를 했을 때 바로 우리가 행복한 노년기를 맞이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네 번째, 우울증이 없어야 되고요. 다섯 번째는 인지기능, 기억력이 정상이어야 된다고 합니다. 방금 말씀드린 이 5가지 조건은요, 바로 이 행복한 노후 생활에 굉장히 중요한 핵심 원리라고 설명을 할 수 있는데요. 우리 치매 박사 이 구독자 여러분들이 모두 행복한 노후 생활을 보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5가지 중에서 혹시 부족하신 부분들은, 예를 들어서 1km를 쉬지 않고 걷지 못하시는 분들은 오늘부터라도 조금씩 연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영상의 하이라이트, 노후에 하면 딱 좋을 취미 활동에 대해서요, 제가 자세히 설명해 둔 마지막 연구를 소개하고 싶은데요.
이 연구는 미국의 코네티컷주에서요, 65세 이상의 약 2,800여 명의 환자분들을 대상으로 했고요. 총 13년 동안 사망률을 조사한 연구인데요. 이 연구 결과에서 보면요, 총 10가지의 이 노후의 취미 활동이 실제로 운동하는 것만큼 사망 위험을 낮춘다고 합니다. 개인적으로 이 연구 결과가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왜냐하면 사실 제 외래에서 보면요, 제가 운동을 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도 사실 걷고 싶어도 무릎 관절염 때문에 아니면 발바닥의 어떤 족저근막염으로 이게 게을러거나 엄살이 아니라 걷고 싶어도 걷지 못하시는, 운동을 하고 싶어도 하지 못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이 계시거든요. 허리가 안 좋으신 분들은 걷기는커녕 서 있기도 굉장히 힘들어하세요. 연구에서 보면요, 이런 체력이나 어떤 신체적으로 한계가 있는 분들도 이 10가지 취미 활동을 적극적으로 하면요, 운동보다도 더 효과가 있다고 하니까요. 저는 정말 이 연구 결과를 보고 굉장히 신이 났는데요. 이 10가지 취미 활동을요, 사회적인 취미 활동 5가지, 생산적 취미 활동 5가지 이렇게 반반씩 나누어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사회적 취미활동 5가지는요. 1번은 종교 모임 출석이에요. 이건 이제 미국 데이터여서 이제 교회 가기라고 되어 있지만 제 생각에는 매주 교회나 사찰이나 성당 등의 어떤 종교적 장소를 계속 방문하고요. 참여하는 것, 그리고 이렇게 공동체에 속하는 게 사실은 이제 정신적인 평화도 도움이 되고요. 또 이것 자체가 굉장히 소속감과 만족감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 두 번째로는 식당에서 외식하기인데요. 어떤 친구들이나 가족과 아니면 정한되면 혼자라도 주기적으로 집이 아닌 다른 곳에서 외식을 하는 것도 하나의 취미활동으로 도움이 된다고 하고요. 세 번째로는 당일 또는 1박 여행인데요. 가까운 어떤 관광지나 휴양지를 방문해서 이제 좀 자연도 보고 일상에서 벗어나서 새로운 경험을 하게 되면요, 자체가 굉장히 기억력을 강화하는 데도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거든요. 네 번째로는 카드놀이나 게임, 고스톱 같은 게 있을 수 있고요. 다섯 번째는 정기적인 모임 참여인데요. 어떤 동창 모임이나 학부모 모임, 경로당, 문화센터 등 이런 다양한 모임에 정기적으로 참여하고요. 어떤 비슷한 관심사를 가진 사람들끼리 모이는 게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그 다음으로는 생산적인 취미활동 5가지를 말씀드리면요. 1번은 식물 기르기예요. 집안이나 정원에서 식물을 기르는 것 자체가 어떤 사람들에게 책임감을 준다고 하니까요. 이것들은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집에서 스스로 식사를 준비하는 것입니다.
이 요리하는 과정에서도 어떤 성취감을 느낄 수 있고요. 만약에 본인이 식사 담당이라 가족이나 누군가 다른 사람을 챙겨줘야 된다면 그것 자체도 어떤 책임감을 부여하는 데 굉장히 도움이 된다고 하고요. 세 번째로는 쇼핑이에요. 주기적으로 시장이나 슈퍼마켓에 가서 아주 사소하지만 필요한 물건을 직접 구매하는 게 이 활동성을 유지하고요. 어떤 자립심과 독립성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하고요. 네 번째는 봉사활동인데요. 남을 돕는 이 봉사활동이 어떤 삶의 의미를 더하고 자신감을 증진시킨다고 하는데요. 마지막으로는요. 아주 적은 돈이라도 경제적인 활동을 스스로 하는 거예요. 나라로 치면 어르신들이 할 수 있는 어떤 아르바이트 같은 게 뭐가 있을까요? 이전에 버시던 거에 비하면 사실 돈의 액수는 굉장히 적을 수 있죠. 하지만 지속적으로 어떤 경제적으로 돈을 번다는 것 자체가요, 개인의 성취감과 어떤 안정감에 굉장히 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오늘 영상 어떠셨어요? 오늘 영상을 마지막으로 제가 정리를 드리면요. 어떤 노후 준비나 은퇴 준비를 위해서 돈과 건강 외에 하나 더 준비할 게 있다. 그건 바로 시간의 준비, 취미 활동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제일 먼저 나이 들어서도 좀 신나고 재밌게 사시는 분들의 이 공통점 6가지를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행복한 노후 생활의 이 5가지 조건이 무엇인지에 대해서도 제가 말씀을 드렸고, 마지막으로는 노후에 하면 딱 좋을 취미 활동 이 10가지에 대해서 의학 논문에 근거해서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특히 이 어르신들을 위한 취미 활동이요, 몸이나 마음의 건강 유지에도 굉장히 도움이 되고요. 특히 체력이 약하셔서 운동을 잘 못하시는 분들에게도 노년을 위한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말씀드릴 정보는 여기까지고요. 지금부터는요, 제가 오늘 왜 이 주제에 관심을 가지고 영상을 만들게 됐는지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저희 아버지는 지금으로부터 한 15년 전에 은퇴를 하셨는데요. 이제 은퇴 후에는 그동안 못 쉰 거 좀 편히 쉬면서 살아야겠다고 하시면서 처음에는 굉장히 신나고 좀 좋아 보이시더라고요. 그런데 시간이 조금씩 지나면서 이거는 저의 느낌인데요. 저희 아버지가 그런 분이 아니신데 조금 이전과는 다르게 한동안 생기를 좀 잃어가는 느낌? 이런 것들을 받은 적이 있어요. 아마 은퇴 후에 많은 분들이 이런 시기를 좀 겪으실 것 같은데요. 그때 제가 이제 저희 아버지를 보면서 제가 내색은 차마 할 수 없었지만 참 마음이 안 좋더라고요.
그리고 또 시간이 좀 한참 지나고 이제 저희 아버지도 이제 다시 조금 생기를 되찾으시고 또 새로운 일상에 적응하시고 많이 이제 좋아지시던 무렵에 어느 날 저에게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너도 너무 젊어서 일만 하지 말고 너가 뭘 좋아하는지 조금 미리 취미생활을 좀 해라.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그래서 이제 제가 바로 말씀드렸죠. 아빠, 저 지금 너무 바빠요. 제가 지금 어떤 취미 같은 걸 생각할 사실 여유가 전혀 없어요. 그랬더니 이제 아빠가 그러시더라고요. 나도 젊었을 때, 너 나이만 할 때는 일하랴, 가족 챙기랴, 그때는 먹고 살기도 바쁜데 뭐가 취미냐, 취미라는 말 자체가 굉장히 사치스럽게 느껴지셨대요. 그런데 지금 와서 조금 후회가 되신다는 거예요. 막상 은퇴를 하고 보니 시간이 너무 많고, 그런데 고기도 먹어본 사람이 먹는다고 이전에 이렇게 지내본 적이 없어서 어떻게 시간을 보내야 될지도 모르고, 시간이 많아도 이 시간이 좀 이전처럼 즐겁지가 않고 막막하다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너는 나이 들어서 나처럼 좀 힘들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말씀해 주시는데, 사실 제일 힘든 거는 사실은 이제 아버지이셨을 텐데 그 와중에서도 제 걱정을 해주시는 게 굉장히 감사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때 이제 알게 됐어요. 아, 행복한 노후를 보내기 위해서 돈이나 어떤 건강뿐만 아니라 취미 생활도 굉장히 중요하구나 라는 걸 실제로 저희 아버지께 듣고 제가 알게 되었고요. 그래서 제가 혹시 이런 내용도 논문에 있나 하고 궁금해서 제가 찾아보고 이렇게 여러분들께 소개를 드리게 된 거예요. 앞으로 제 치매 박사 채널에서는요, 이 치매에 대한 어떤 전문적인 내용은 물론이고요. 또 행복한 노후 생활을 위해서 제가 이 구독자님들께 도움될 만한 유익한 내용을 많이 많이 알려드리기 위해서 노력할게요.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요, 우리 치매 박사 구독자님들이 이 노후의 시간을 더 신나고 정말 재밌게 보낼 수 있는 행복한 노후 준비를 바로 시작하실 수 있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혹시 오늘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요, 이 영상 네모창 아래 보시면요, 이렇게 엄지 모양의 좋아요 버튼이 있거든요. 이걸 한번 이렇게 꾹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이 치매박사 채널이 정말 마음에 드시고요. 앞으로 제 채널에서 나오는 정보를 조금 규칙적으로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치매박사 로고 옆에 구독이라고 버튼이 있는데요. 그 버튼을 꾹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희 채널 친구분들에게도 많이 많이 소개해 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아요. 아버님, 어머님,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고요. 오래오래 건강하세요.
자, 오늘의 퀴즈입니다. 성공적인 노화와 어떤 행복한 노후를 판단하는 이 핵심 요인 5가지가 있는데요. 이 중에 첫 번째가 바로 자가평가 건강 상태예요. 이건 개인이 자신의 건강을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한 지표인데요. 실제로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건강 상태와도 연관성이 굉장히 깊다고 해요. 그래서 한 연구에 따르면요, 자신의 건강을 긍정적으로 평가하는 사람들이 더 낮은 스트레스를 받고 삶의 만족도가 훨씬 더 높다고 하는데요. 이런 긍정적인 좋은 마음이 실제 건강에 더 좋은 영향을 미치는 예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럼 행복한 노후를 위해서 첫 번째 단추인 이 질문에 어떻게 대답하는 게 좋을지 한번 영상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 우리 치매박사 구독자님들의 현재 건강 상태는 어떠신가요? 보기 드릴게요. 1번 좋음, 2번 보통, 3번 나쁨, 4번 매우 나쁨입니다. 사람을 직접 만나지 못하더라도요, 이렇게 인터넷 상에서의 교류도 어떤 사회적인 연결고리에 들어가니까요. 한번 댓글로 본인의 건강 상태에 대한 긍정적인 바람을 표현해 주세요. 감사합니다.